네. 토요일 오후 일과를 마치고 비온 끝에 오솔길을 또 탐방하고 있습니다. 이 조용한 오솔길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오솔길을 걸으면서 글자 그대로 깨달을 오자, 자기 자신을 깨닫는 그런 기회로 삼을 수 있어서 오솔길은 참 좋은 것 같아요. 큰 대로변에 여러 사람이 다니는 것도 좋지만 오솔길로 다니면서 자기 자신을 깨달을 수 있어서 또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비가 내린 끝이라서 땅이 촉촉하게 젖어 있네요. 예, 이럴 때 내려갈 때는 이런 이끼 낀 바위를 잘못 디디면은 미끄러지니까 발목이 다칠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도 저는 일상생활에서 생활도를 하면서 좋은 길이나 좋은 폭포가 있으면 올리는 거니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조금이라도 힘든 시기에 힐링이 되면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저녁 되시고 행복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